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다우산업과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우산업은 이 점 일이 퍼센트 올라서 어, 삼만 삼천칠백육십이까지 올랐고요. 어, 나스닥 종합은 만 삼천이백사십까지 올랐습니다. 야, 일 점 공칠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 특히나 에스앤피 오백이 사천이백 선을 넘어서 이제는 사천삼백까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천이백팔십이. 야, 이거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거의 뭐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어제. 대단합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주요 빅테크 개별주로 보면은 애플이 이제는 고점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거의 다 이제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백, 백팔십일 달러로 지금 백팔십삼 달러 최고가에서 이 달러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전고점 돌파하려고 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상승세가 지금 무섭거든요. 어, 어제도 뭐 삼 퍼센트 올라서 지금 뭐 고점 대비 하락률은 어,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주면은 전기차 관련해서 어, 뭐 차이나 전기차나 이런 전기차 주식들도 같이 동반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구글도 지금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랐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영 점 팔오, 그다음에 아마존도 일 점 이일 퍼센트. 아마존은 뭐 클라우드로 요즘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어, 주목해볼 만하다. 그리고 뭐 페이스북도 요즘 어, 좀 메타 이쪽으로 메타버스로 좀, 어, 이런 장비를 출시하면서 또 상승을 하려고 하는 지금 움직임이 보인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뭐 요즘 요금제 뭐 공유 금지 뭐 이런 거에서 수익을 어, 높이려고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빅테크 주식들이 점점 어, 수익을 높여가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뭐 보면은 큐큐큐 나스닥 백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라서 고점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티큐큐큐는 어, 이 점 이오 퍼센트 올라서 고점 대비 하락률이 이젠 오십구 퍼센트, 오자가 왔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오자가 왔고, 그 다음에 쏙슬, 쏙슬은 지금 거의 육자가 왔고 이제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야, 고점 대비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래서 지금 보면 이번 장에서는 나스닥 백이랑 필반나가 오히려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아, 이제는 우리가 약세 마인드를 휴지통에 갖다 버리고 강세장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그 이유는 뭐냐, 저한테 물어보면은 뭐 상원 하원 뭐 이게 뭐 이게 뭐 되냐, 협상이 되냐 이렇게 했었잖아요. 가결이 되냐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지금 다 가결이 되고, 어, 부채한도 협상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부채한도 위기, 디폴트 위기가 없어지면서 뭐 주식시장은 뭐 좀 더 더 올라갈 이런 흐름이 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월에 금리 동결 전망이 있었잖아요. 근데 뭐 지금 쭉 보시면은 비농업 고용지수랑 뭐 실업률, 실업률은 높게 나오고 비농업 고용지수는 어 또 예상보다 높게 나와서 전체적으로, 그리고 시간당 임금은 좀 줄어든 지금 상황이고, 그래서 이런 지표들이 어제 나온 지표들이 생각보다 잘 나왔다. 그래서 금리 인상 확률이 어 줄어들었고 오히려 유월 달에는 금리 동결, 금리 동결이 칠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어, 호재로 어, 작용하겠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제 주식 계좌를 인증하자면 쏙슬이랑 티큐큐큐 보면은 어, 큐큐큐랑 티큐큐큐, 아, 티, 큐큐큐랑 쏙슬이랑 이제 수익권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쏙슬 보면은 삼십오 퍼센트 어, 수익을 내고 있고요. 티큐큐큐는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내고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드리지만 뭐 이게 주식이 떨어졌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뭐 그렇게 막 고민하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꾸준히 좋은 우량주를 담고 있는 티큐큐큐는 뭐 테슬라, 뭐 여러 가지 있죠. 애플, 엔비디아, 뭐 메타, 페이스북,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 주식들을 다 담고 있는 세 배짜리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결국은 저는 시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우리 뭐 문명이나 이런 사 차 산업이 발전한다고 하면은 결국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보고 이티에프라고 보고, 그래서 떨어지든 말든 꾸준히 투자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쏙슬도 엔비디아랑 반도체가 꼭 필수잖아요. 사 차 산업에서는. 사 차 산업에서 반도체가 필수니까 이것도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다른 세 배 레버리지 투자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세 배 레버리지가 위험하다, 횡보하면은 뭐 이게 자금이 다 녹는다. 물론 횡보하면 녹겠죠. 근데 횡보를 그렇게 많이 하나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확률이 없는 거에 대한 어, 위험하다, 안 좋다 이렇게 하-, 해버리니까 오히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것만 부각돼서 이런 투자를 더 꺼려지고, 물론 세 배짜리가 위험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 배짜리보다는 그냥 세 배짜리 아닌 그냥 큐큐큐나 에스오엑스엑스 이런 거 그냥 필라델피아 반도체나 아니면 나스닥 백 이렇게 투자하라고 권유를 해드리는데, 뭐 세 배짜리도 뭐 그렇게 우리가 딱 원칙을 맞춰서 분할 매수를 하면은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투자했을 때 그렇게 위험하지 않았었잖아요. 이렇게 분할 매수로 들어갔을 때는. 근데 한 번에 제발 제발 여러분들 매번 당부드리지만 한 번에 제발 매수하지 마셔라. 내가 천만 원이 있, 있다 하더라도 한 십 개월 나눠서 백만 원씩 제발 그렇게 넣으셔라. 빠르게 부자 되려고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빠르게 돈을 잃게 되니까, 부자는 빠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천천히 해서 되는 거거든요. 워렌 버핏도 자기의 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 세 이후로 벌기, 벌게 됐다고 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어, 부라는 게 꾸준히 쌓아가서 마지막에 이렇게 복리로 버는 거지, 우리가 뭐 지금 뭐 단타로 해서 벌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돈을 더 잃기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예로 또 하나 들어드리자면 제시 리버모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은 이조 원을 벌어들였어요. 개인 투자자가. 그런데, 어, 마지막에는 좀 안 좋은 걸로 생을 마-, 마감했거든요. 사십 대 이후에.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단타라는 게 큰 돈을 벌 수 있겠지만 결국은 단타에서 뭐 단타의 신이죠. 제시 리버모어. 그런 사람이 말년에 비참한, 어, 최후를 맞이한 거 보면은 결국 단타라는 게 쉽지 않고 그다음에 끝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어, 티큐큐큐 보면은 뭐 이렇게 차트로 그냥 단타로 단기로 분석해드리면 들어 눌러 들어 눌러 하다가 이평선이 많이 벌어졌죠. 그래서 아, 또 들어가기 한 번에 지르기 제가 위험한 자리라고 누누이 말했습니다. 이런데 하실 거라고 해도 나눠서 좀 소액으로 들어가야지, 이런데 또 질러놓고 또 떨어지면은 아, 힘들어요, 이거 너무 많이 물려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어, 어, 쏙슬도 똑같이, 똑같이 보면 되거든요. 쏙슬도 눌렸다가 들었다가 눌렸다가 들었다가 눌렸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 타이밍을 맞춘다고 하면 기다리시면 되겠죠. 하지만 기다리다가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하시는 분들은 제발 좀 나눠서 한 번에 질르지 마시고요. 나눠서 기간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한 일주일씩 아니면 한 달씩 이렇게 기간을 두고 나눠서 들어가셔라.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유는 뭐 제가 누누이 설명해서 여러분들 예전 영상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쏙슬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이렇게 보면은 엔비디아가 진짜 지피유 시장에서 거의 독점입니다. 엔비디아를 뭐 클라우드 컴퓨팅이나 아니면은 자율주행, 에이아이, 엔비디아를 안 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써야 되거든요. 그 고성능 반도체에서는. 그래서 엔비디아가 거기에 독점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벌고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엔비디아도 지금 신고가를 달리는 엔비디아도 이렇게 삼분의 일 토막이 나는 하락을 겪은 다음에 올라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이란 게 이렇게 크게 올라가려고 하면은 결국 이런 고통을 여러분들이 감수해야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주식이란 게 너무, 그리고 특히나 엔비디아가 이제 잘 간다고 생각해서 지금 또 지르시면 안 돼요. 왜냐, 많이 올랐거든요. 지금 어, 보면은 피이알도 많이 오르고 지금은 뭐 저평가 상태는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또 사놓고 또 이백 달러까지 떨어지면은 아, 힘들어요. 또 하실 필요가 없다. 그냥 뭐 엔비디아가 조금 아쉬우면은 에스오엑스엑스 아니면 쏙슬 이렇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를 그냥 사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그냥 논외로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자꾸 매번 청년 도약계좌 뭐 이런 걸로 자꾸 뭐, 어, 저금을 해서 목돈 마련을 해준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을까, 저는 그게 궁금하고요. 차라리 이럴 거 이런 거보다는 그냥 장기적인 플랜으로 한 이십만 원, 한 십만 원 이렇게 해서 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연금저축이나 이렇게 해서 이티에프를 투자할 수 있게 어, 젊은 사람들한테, 왜냐하면은 장기적인 마인드로 한 십 년, 이십 년으로 장기적인 마인드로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서 특히나 ETF 이쪽에 투자해서 아, 장기로 투자하면은 어, 이티에프에 투자하면은 주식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 이런 재테크 이런 경험을 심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단순한 저축은 그렇게 젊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해야죠? 큰 경험도 아니거든요. 솔직히 이거 모으는 거는 그냥 절약해서 모으면 되는 건데, 이 주식시장이나 아니면은 장기 투자해서 목돈 마련, 그리고 재테크 성공 뭐 이런 거를 경험시켜 줄 데가 없거든요. 이런 거를 좀 혜택을 주면서 강제로 좀 정부에서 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청년 도약 계좌는 솔직히 별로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뭐 쭉 보시면은 또 뉴스 하나 한번 보고 어, 가겠습니다. 뭐 젤렌스키 지금 우, 우크라이나 매번 대반격 개시 임박, 매번 일 년 내내 이렇게 얘기하고 전사자 많겠지만 성공할 거야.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우크라이나가 잘했든 러시아가 잘했든 없애는 겁니다. 전쟁을 안 하는 거예요. 전사자가 많겠지만 성공할 것. 전사자가 없어야죠. 제발 이 뭘로 모르겠습니다. 전쟁을 빨리 휴전을 하던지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의미 없이 죽어나가는 이런 사람들이 없어지도록 제발 좀 합의를 봐서 이제는 휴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를 위해서도 휴전이 됐으면 좋겠고요. 대반격을 해서 뭘 얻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냥 이제는 솔직히 말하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이길 수 있을까요? 지원만 받고 저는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했으면은 좀 마무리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죽어나가는 사람들이 이젠 더 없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매번 장기 투자하는데 힘든 부분도 있지만 또 이렇게 올라주면은 기분 좋은 이렇게 상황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환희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꾸준히 바닥에서 수량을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모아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